상대의 원료 법칙. 안녕하세요. 상대의 원료 법칙. 오늘은 민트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민트향은 보통 박하향이라고도 불립니다. 근데 민트향 원래의 제품은 크리스탈 형태예요. 그 수정과 같은 크리스탈 형태의 박하 크리스탈이라고 하는데, 이 크리스탈 형태의 박하 원물을 알코올에 녹여서 사용을 하는 것이 박하향 또는 민트향입니다. 네, 박하 크리스탈은 강도도 높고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쓰기는 좋은데 이 원료를 구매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판매 경로도 찾기가 어렵고 사용을 할 때에도 알코올의 일정량을 녹여서 써줘야 되는데, 그 녹여서 써주는 일정량을 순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녹여진 이런 민트향이나 박하향을 보통 사용을 하게 됩니다. 박하 크리스탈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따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런 초코민트, 박하민트 이런 식으로 불리우는 원료들은 뭐냐? 이 민트향 또는 박하향에 초코향이나 다른 향을 첨가해서 혼합제제로 만들어준 향을 이런 형태로 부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향료나 이런 것들을 테스트 하실 때 그냥 그대로 뚜껑을 따고 이렇게 맡는 경우가 있으신데, 그런 경우에 강한 향을 가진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후각이 마비되거나 또는 후각 세포가 상처를 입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라도 직접 맡기보다는 손으로 과학 시간에 배운 것처럼 이렇게 맡거나 시향지라는 걸 사용하게 됩니다. 이에스에서는 지금 이런 사각형 시향지에서 지금 이런 뾰족한 형태의 시향지로 바뀌고 있는데, 시향지 사용법에 대해서도 다음에 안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박하향이나 민트향을 테스트 하실 때에도 이런 시향지에 묻혀서 테스트를 하시면 보다 한결 안전하게 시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향료들을 저희가 제조할 때 무게중량을 씁니다. 부피 중량과 무게중량이 있는데, 부피 중량으로 쓰게 되면 스포이드나 이런 걸 사용하게 되는데, 스포이드로 사용한다 하더라도 부피 중량에서 무게중량으로 돌려갈 때는 저울에 놓고 비커나 다른 병들의 용액을 담으면서 그때 무게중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테스트해가면서 무게중량을 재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 그러면 이런 향료들은 얼마씩 어떻게 투여를 해야 되느냐? 네, 이런 민트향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나오는 향보다는 처음에 먼저 바디가 올라오는 향이기 때문에 초기에 향을 잡거나 이취를 잡을 때 사용하시면 보다 더 효과적인 향 사용이 되겠습니다. 박하향, 민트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궁금하신 사항은 카톡 풀친이나 뭐 댓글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